우리가 일생을 살아갈 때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일들도 있는 것입니다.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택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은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에 친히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은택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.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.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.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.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. 안 잊으려면 외워놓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여러분, 성령이 오시면 무엇인지 외울 수가 있습니다. 오늘 하나님이 잊지 말라는 시편 백삼 편 이 구절은 외워놓으면 마음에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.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도 곧지 않습니까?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 하나님은 이와 같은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. 그 은혜를 누리기 원하시는 글을 우리가 읽어보면 우리 마음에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첫째로 영혼이